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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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anna play? 뭐든지 가능해, so look at me playing. One, two, three, four, blockchain. Get without pain, 과감해진 place.
안녕하세요.
Mm, don't make me love you. 하얗게 올라온 거품. 왜 자꾸 나를 보며 웃는데 꿈인 걸 느끼게 아쉬운 표정이 또 왜 이렇게 맴도니? Really freaky baby going on. Doesn't matter what you baby hate or love. 네가 가는 길에 drop me off. 가볍게 take it off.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밀어내 yeah. Snapping, snapping 애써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널 훔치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 I know, I know, I know, I know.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know, I know, I know, I know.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Baby, I feel you. 뿌옇게 번지는 perfume. 물 같은 나를 탁하게 해. You go on fade away. 번지는 purple rain 또 왜 이렇게 슬프니? Really freaky baby going on. Doesn't matter what you baby hate or love. 네가 가는 길에 drop me off. 가볍게 take it off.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밀어내 yeah. Snapping, snapping 애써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널 훔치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 I know, I know, I know, I know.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don't, I don't, I don't, I don't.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feel so fine, 난 자유로워. You feel so bad, 나뿐인 걸. I feel so fine, exploring us. When I say snapping, snapping, 애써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너를 지나도 Snapping, snapping, now I let you go. I don't, I don't, I don't, I don't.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don't, I don't, I don't, I don't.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아, 네, 우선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너무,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우선 이렇게 너무너무 큰 행사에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뮤직비디오 보신 분? <laughs> 많이 보셨네요. 감사합니다. 노래 어때요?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롤러코스터 들려드릴게요. 피카츄 너무 귀여워. <laughs>
I remember very first time in life. 너도 같은 기분일까? So I'm in love. Oh yeah, 되지 싶어. 그래, 너 때문에 매일 즐거워. 조금 서두르는 것 같아도 baby, 심장이 훅 내려앉게 달콤해. 가끔은 상처받을까 걱정돼. 처음부터 모든 걸 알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다 던져볼래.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뻔히 바라볼 때 가슴이 떨려. 아닌 척해봐도 뻔해가 걸려. 내가 먼저 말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아. 넌 내 맘과 같아. Oh, nobody 말이다 싶어. 근데 너 때문에 매일 새로워. 조금 서툴러도 눈 감아줘 baby. 시간이 멈춘 것처럼 달콤해. 갑자기 날 떠날까봐 걱정돼. 처음부터 모든 걸 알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날 던져볼래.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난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I need your love, baby, your love, love. 어쩌다 찾아온 내 사랑. I love you, I love you. 모든 게 꿈이 아니기를. I love you, I love you. Look, 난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babe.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babe. Baby, I need your love, baby, your love, love. 롤러코스터.
감사합니다.
네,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뭐 무대를 압도하는 공연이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뭐 인사는 드렸으니까 청하 씨는 워낙 바쁘시니까 게임은 잘 못하시죠?
어, 아니요. 그 바쁘진 않은데 게임은 잘 못하긴 해요. <laughs>
지스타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축제 처음 와보시죠?
그쵸, 그쵸. 네, 처음 와봐요. 너무 떨려요.
어때요?
<laughs>
이 수많은 인파와 게이머들 그리고 새롭게 발표되는 게임들 보시니까 어떠세요?
와, 어, 이렇게 <laughs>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그래서 무대를 시켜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너무 뜨겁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청하 씨는 앞으로 더 잘 될 거니까 사실 컨텐츠 문화 산업에 있어서 대한민국의 모든 컨텐츠 문화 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의 합을 다 더해도 게임의 절반도 못 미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게임이 그만큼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청하 씨가 이 게임 산업에 발을 살짝 얹으셨어요. 위메이드와 함께 곡 작업을 하셨잖아요.
아, 네. 너무 재밌었어요.
예. 아, 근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란 게 어, 저랑 굉장히 친한 동생이 이 곡을 작곡을 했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놀랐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러면서 어, 너무 노래가 잘 나왔다고 좋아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무대를 누구보다도 많이 기다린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노래에, 커넥트라는 노래에 포인트 안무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이게 그 중간에 그 리듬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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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day 하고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 drop 부분에 이제 포인트 안무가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게이머들에게는 과연 이게 통할지 모르겠는데 이 포인트 안무로 challenge를 만드셨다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댄서분들과 함께 이 challenge 안무를 한번 선보여 드린다고 하는데 요게 과연 challenge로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혹시 참여하실 분들은 그냥 허리만 조금 조심하시면 됩니다. 꺾어가지고.
허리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댄서분들 준비됐으면 우리 준비가 되신 다음에 사인을 드리면 커넥트의 포인트 안무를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망하다. <laughs>
빨려들어온 날 손에 빠른 속도로 we made it. Come come and focus on. Speed up, spread out, connects all day. Let's play. All day. Let's play. We made a change. 연결되어 있지 모든 게. We mix it up. Shout, shout, we made it loud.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야말로 challenge인데?
<laughs>
요즘에 challenge가 약간 쉬운 쪽으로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건 진짜 challenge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네.
끝판왕을 만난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와, 와, 엄청 역동적이고 파워풀하고 느낌 있는, 어.
오. <laughs> 네, 따라해보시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생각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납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네, 챌린지 안무를 봤으니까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청하 씨가 여러분들한테 행운을 드리는 시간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아, 네.
럭키 드로우 시간을 좀 준비를 했는데 어, 제가 그 럭키 드로우 좀 많이 늘려놨어요. 그래서 먼저 레이저 마우스와 에어팟 프로를 선물을 먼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거보다 더 귀한 선물, 청하 씨와 직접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네, 이벤트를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레이저 마우스와 에어팟 프로는 당첨이 되신 분들은 여러분 왼쪽에 있는 네, 선물 교환소에 가셔서 선물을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고요. 그 후에 다시 청하 씨와 사진을 찍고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럭키 드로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네 장을 먼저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장, 네 장이요. 자, 먼저 레이저 마우스 세 대와 에어팟 프로입니다. 레이저 마우스 세 개와 에어팟 프로입니다. 먼저 뽑는 세 장이 레이저 마우스입니다.
삼십구 번, thirty-nine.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thirty-nine, here we go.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레이저, 레이저 마우스입니다. 삼십구 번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레이저 마우스의 주인공 청하 씨가 뽑아주시겠습니다.
와우. 오백 번.
오백 번이요. 오백 번, 오백 번. 자, 오백 번 축하드립니다. 네, 오백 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레이저 마우스는 백육십사 번 어디 계시죠?
백육십사 번.
백육십사 번. 아, 와, 축하드려요. 마법소녀. 오늘 상품 많이 받으시네. 어, 레이저 마우스 주인공이고 이번엔 에어팟 프로 이 세대입니다. 에어팟 프로
오. 이백사 번.
이백사 번. 어, 에어팟 프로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네, 꼭 그 당첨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응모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물론 상품이라는 게 금액도 중요하지만 의미가 제일 중요하지 않겠어요?
네. 네네. <laughs>
이번 세 분, 새로 뽑는 세 분은요, 청하 씨와 직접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고 그 폴라로이드 사진에 청하 씨가 사인을 해주십니다.
와. 네.
그뿐만 아닙니다. 이마트 상품권과 한정판, 한정판 청하 키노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받으실 분이에요. 세 분입니다. 세 분입니다. 첫 번째 분은요, 이백오 번.
우와, 이백오 번.
오, 축하드려요.
대박, 대박.
자, 먼저 오른쪽으로 가서 대기를 좀 해주세요. 자, 오른쪽으로 가서 대기를 좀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분.
백구십구 번.
백구십구 번, 백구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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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십구. 안 계시면 넘어가게 돼요. 백구십구, 백구십구 번.
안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어, 감독님!
감독님이세요?
어, 감독님! 어서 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어, 카메라를 이만한 걸 갖고 있는 감독님이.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너무 반가운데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네, 마지, 마지막입니다. 어, 어, 떨리네요, 제가.
감독님 빨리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오셔야 돼요.
<laughs> 백칠십칠 번.
다른 분에게 백칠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자, 먼저 우리 여성분부터, 우리 여성분부터 올라와 주세요. 네, 올라와 주세요.
예! 어, 올라와 주세요.
네, 여성분 올라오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고, 자, 사진을 함께 찍으시는데, 자, 여러분, 저희 준비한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준비하셨죠? 네네. 자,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으시는데, 자, 여러분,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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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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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후레쉬, 핸드폰 후레쉬. 여기서 찍을 거고요. 뒤에서는 후레쉬를 비춰주고 계신 거예요.
아, 여기서 찍는 거구나.
여러분, 청하 씨 뒤에 한번 보세요. 팬분들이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주고 계신 거예요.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 그렇게 찍으면 어떻게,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찍어야지.
그럼 우리, 우리가 앉아야 되나?
어.
아니죠. 안, 안 앉아도 되죠.
아, 그래요? 자, 어쨌든 사인이 중요한 거니까.
네네.
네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또, 잠깐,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사진을 네, 사인을 해주실 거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가죽 잠바를 입어가지고 땀이 좀 있어요.
아, 잠깐 기다리세요.
죄송해요.
거기서 사인해 주셔야 되니까, 사인해 주셔야 되니까, 잠깐 기다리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우, 감독님이 당첨이 되셨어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영광입니다.
감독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laughs>
네. 진주 뉴스의 부장님께서 당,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마도 진주 뉴스에 오늘 방송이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우리 청하 씨 매니저님, 청하 씨 매니저님 핸드폰 카메라 한번, 네, 우리 청하 씨 지스타에 처음 오셨는데 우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이 요거 후레쉬 비추는 거 사진 한번 찍으세요.
여기.
네. 자, 폴라로이드 카메라 먼저 찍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진이 나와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청하 씨가 와 있다 사인을 해주셔야 되니까. 자, 그리고 청하 씨가 지스타에 처음 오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첫 기념으로 여기서 매니저님이 우리 매니저님이 여기 사진 한번.
어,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어,
첫 지스타, 청하의 처음 지스타를 환영하며 우리 팬 여러분들이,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이, 게이머 여러분들이 청하 씨와 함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청하 씨가 저 폴라로이드에 사진을, 사인을, 네네, 해주시면, 네.
어, 네, 네, 사인, 사인, 사인. 후다닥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아, 여기서.
이쪽으로. 왜냐면 청하 씨가 사인하는 모습도 또, 네.
어, 죄송해요. 무겁죠?
아, 여기 말고 폴라로이드에다 사인하셔야죠. 여기 사진을, 여기 사진을 찍은 거. 네. 여기가 의미 있는 거지, 청하 씨. 네. 아, 이거는 사진을 안 찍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네, 한 거예요. 근데 사진을 찍었으니까. 아, 예쁘게 나왔다. 굉장히 생각보다 예쁘게 나왔어요. 뒤에서 반짝반짝반짝 하는 게 별처럼 막, 예, 배경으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게 나왔다. 자, 그리고 히노키와 이마트 상품권을 모든 분들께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선물 받아가시면 돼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청하 씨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청하 씨 마이크를 좀 주시겠어요? 마이크, 마이크, 청하 씨 마이크. 네네. 네, 네.
네.
자, 첫 번째 지스타 데뷔셨어요.
네, 데뷔를 또 했네요, 제가.
<laughs> 네.
지스타에서. <laughs>
어때요? 매년 오고 싶으세요?
네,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죠.
네. 그 정말 많은 분들께서 환영을 받으셨는데, 어, 저희 게이머들, 게이머들은 사실 처음에 지스타가 열렸을 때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막 찾아와 주시고 연예인분들이 그러셨는데 이제는 약간 안 오시는 느낌도 좀 있어요.
음, 네네. 어, 누가요?
연예인분들이.
아, 그래요? 왜, 왜요?
예, 그래서 많이들 좀 오셨다, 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청하 씨도 게임에 좀, 게임의 세계로 좀 들어오시고, 좀 오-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있는데, 위메이드 게임 좀 시작해 보실 생각이 좀 있으신가요?
오, 오. 네. 네, 있습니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예, 마무리로 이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컴백 기다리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아, 네. 컴백.
네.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의 제 컴백을. <laughs> 우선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요즘 정말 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 따뜻하게 다니셔야 돼요. 알겠죠? <laughs> 바닥, 바닥이 찬 바닥이 아닌 것 같아서 다행히, 어, 다행입니다. 오늘 정말 재미난 추억 만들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기회가 되면 또 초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하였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라가셔서 또 보이는 라디오로 또 생방을 또 하셔야 되니까. 네.
어, 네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단 내려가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제가 마지막 곡이 한 곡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열심히 불러드리고, 네, 이제 인사드릴게요. 우리 댄서들 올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바쁘실 텐데 제 공연 봐주시고. 열두 시 불러드릴게요. You like it, 네가 말을 놓는 것도 like it, 너의 작은 말투도 나쁘지 않은 걸. Boy, you know, no, no, no. 말없이 손을 잡고 조금은 놀래도 싫지가 않은 걸. You know, boy. 구름처럼 파랗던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은 거긴 꺼져. I gotta tell you this, 우리 둘만 느껴지는 이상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too late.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마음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가 없는 걸. 어쩜 우린 닮은 것도 많아. 취향.
점심이 먹을 때도 말이야. You're breaking my heart. 좀 더 일찍 알았다면 어땠을까 생각하게 돼. Yeah. 별들은 더 빛나고 시간은 점점 지나고 밤은 더 짙어져. I gotta tell you this, 너에게만 느껴지는 포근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too late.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마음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가 없는 걸. 구석에 넌 한 구석에 조그만 끈 붙잡고 있는 걸. Baby, don't wanna be alone. 늦으면 더 늦으리라 어쩌다가 놓아버릴지 몰라. I'm really trying to make you see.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두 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청하 씨 여기까지 마쳤고요. 아직 상품을 안 받아가신 분들 있죠? 네, 상품 받으신 분들은.